이번엔 다시 한 번 더. 아! 할 수 없다. 공법이다.
올려드리죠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<laughs> 갉아먹어, 갉아먹어, 갉아먹어.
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?
갉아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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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갉아먹어. 나이스. 갉아먹어, 갉아먹어, 갉아먹어. 갉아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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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갉아먹어. 더 갉아먹어. 햄찌마냥. 나이스.
해요.
이거 발키리랑 같이 쓰자.
마녀를 찾으셨나요?
강남은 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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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자.
내 시종을
좋아, 계속 써. 호호호호. 아니, 라인이 닌 줄 알았어. <laughs> 아니, 자고 있는데 당연히 난 니가 자고 있는 줄 알았거든? 그래서 나중에 딱 자세히 보니까 라인이더라고. 좋아.
내 시종을
좋아. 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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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! 아, 나이스. 뽕바스.
라인 이제 은퇴하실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.
메르시 강인한 포즈. 빠밤. 강해 보이지? 아니야?
공격
<laughs> 저거 딸피 누구지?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잠깐만. 안 돼! 아, 이걸 잔다고? 아, 에바. 오. 좋아. 다시 한 번 더. 다시 한 번 더. 죽여버려! 죽여버려! 그냥 죽여버려!
당신은 강해졌습니다. 쓸모가 있어 보이는 내 시종을
좋아. 죽여! 야, 이거 그 불사조부터, 불사부터, 불사부터. 좋아, 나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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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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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빠밤. 그밖에 없어? 그것도 있다. 쪼로로롱. 오, <laughs> 오, 이런 것도 있어. 보. 삐졌다. <laughs> 애 삐졌어. 댓글이 간다. <laughs> 나도 삐질래. 우와! <laughs> 옴니개발란 아이가 이게 바로. <laughs> 씨. 아, 해킹 당했어.
어어. 아! 선 넘었다. 나가자. 선 넘었다. 아니, 기껏 기다렸더니 팔이 나온다는 게 말이 돼? 아! 화내려고 그래. 다시 나가. 아씨. 장난해 지금? 파리에 이어서 지금 호라이즌이라고? 와, 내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우. 어우, 냄새. 아! 바스가 4명이야. 뒤에 바스 또 있어. 내 2명 있어 뒤에. <laughs> 나 뭐야? <laughs> 개웃기네. 왼쪽으로 가자. 왼쪽으로 가서 공수를 준비하자. 가자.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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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! 아니, 씨! 궁 안에서 궁 쓰고 나가야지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난국이네. 진짜.
아니, 거기 안에서 궁 쓰고 나갔어야지. 그걸 대놓고 쓰는데 누가 못 재워, 이 바보야. 아, 진짜 돌겠네. 진짜로 난국이다. 이게 뭐야. 좋아. 다시 한번 더 간다. 이번에는 숨어서 궁을 쓰고 나가서 쏘도록 해. 씨발. 오, 에바. 이거 안 되나? 이거 궁 써야 될 것 같은데? 안 돼! <laughs> 그 와중에 돌진당하고 있대, 진짜. <laughs> 아, 존나 웃겨. 아, 진짜.